신생아 시력 발달. 눈은 태중에 있을 때부터 꾸준히 발달한다. 태어났을 때 신생아의 눈의 구조적인 형태는 성인의 50에서 70% 정도로 신경계 발달은 미숙한 상태이다. 개월별 신생아 시력 발달. 출생 직후 윤곽만 보이는 정도로 초점을 맞추기 어렵다. 생후 2일 후 동공 반사가 나타난다. 생후 2주 후 빛의 밝기와 명암을 구별할 수 있다. 생후 1개월 망막의 시세포가 발달되지 않아 밝기와 명암만 구별이 가능하다. 20에서 25cm 정도 떨어진 거리 물체에 초점을 맞출 수 있다. 흑백모빌이나 선명한 원색 장난감을 보여준다. 생후 3개월. 생후 3개월에는 색을 구분할 수 있게 되어 컬러 모빌로 바꿔준다. 눈을 맞추기 시작하고 물체의 움직임에 시선을 옮길 수 있다. 2에서 3m 떨어진 거리 물체에 초점을 맞출 수 있다. 생후 6개월, 양쪽 눈을 사용하며 손을 뻗어 움직이는 물체를 붙잡을 수 있다. 원근감을 느끼고 시선을 능숙하게 움직이게 된다. 안과 검진이 필요한 신생아. 생후 3개월이 지나도 시선이나 초점이 맞지 않는 경우, 눈을 자주 비비거나 깜빡이고 자주 충혈되는 경우, 사물에 집중할 때 눈이 몰리거나 한쪽 눈에 초점이 안 맞을 경우, 사물을 너무 가까이 보는 경우, 사물을 볼 때 눈을 찌푸리거나 흘겨보는 경우, 부모가 고도의 근시, 원시, 난시, 사시 병력이 있는 경우, 아이의 시력은 어릴 때 옆에서 잘 관찰해 주어야 하며 이상이 발견된다면 조기 치료가 중요하다. 의료정보 핵심 요약 채널 메디팩트.